귀성길의 장시간 운전과 교통체증은 몸과 마음을 힘들게 해요. 하지만 대중교통을 이용하면 마음의 여유와 대화의 시간이 생길 거예요. 명절 때만 되면 어머니는 부엌에서 긴 열전을 펼쳐요. 이번 추석은 각자 음식을 준비하고 함께 정을 나눠봐요. 명절만 되면 어른과 아이들이 따로 놀아요. 전통놀이로 추억도 쌓고 가족의 정도 함께 배워봐요. 명절만 되면 TV와 리모컨을 끼고 살아요. 전통 체험이나 축제에 참여하여 나만의 색다른 명절을 만들어봐요. 명절이 지나면 냉장고에 쌓여 상해가는 음식들이 가득해요. 주변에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과 명절 음식을 통해 정을 나눠봐요. 여러분의 한가위는 어떠셨나요? 모두가 행복한 한가위. 우리가 함께 만들어봐요.